감사로 드리는 추수예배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올 한 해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또 다른 은혜거리들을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기념일들이나 이 절기들을 가만히 보면 그것들이 있게 되어졌던 배경이라든가 이유가 존재를 하죠. 이 추수감사절도 역시 존재하게 되어졌던 이유와 배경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께 감사하고자 함이다. 이것이 바로 이 추수감사의 탄생 배경과 존재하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오백 년경에 영국에 타락하였던 카톨릭에 맞서서 개신교들이 싸우게 되어지는데요. 이 개신교도들을 향해서 우리는 청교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던 중 천육백이십 년도에 백두 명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얻고자 메이플라워호라고 하는 배를 타고서 영국을 떠나 미국으로 오게 되어지죠. 하지만 겨울바다를 건너는 가운데에, 그리고 미국에서의 풍토병 때문에, 그리고 미국 동부의 극심한 추위 때문에 일 년도 되지를 않아서 그 백두 명 가운데 절반이 되는 오십 명이 사망을 하게 되어져요. 게다가 온 힘과 정성을 다해서 일 년간 씨를 뿌리고 열심히 가꾼 끝에 수확을 거두긴 거두었는데, 아, 이게 결실이라고 말하기에는 정말 창피할 정도로 초라한 것에 불과했었습니다. 이때에 만일 그들이 지금 당장 자기들에게 주어져 있는 그 상황과 환-, 환경만에 초점을 두었다라고 한다면 뭐 추위를 탓하게 되어졌을 것이고 얼마 안 되는 그 소출을 바라보면서 절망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그 와중에서도 생각과 마음의 초점을 하나님께 감사할 것에 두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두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들, 우리가 아까 찬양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가 받은 복들을 하나 둘씩 세어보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 세어진 바에 된 그 감사의 것들을 생각하면서 성도들이 주일날 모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적으나마 그 거두어들인 소출을 들고 예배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 이후로 십육 대 대통령인 링컨이 천팔백육십사 년도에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하자라고 이제 선포를 함으로써 이 추수감사절이 미국에서 시작이 되어져요. 이 추수감사절기를 선포하면서 링컨 대통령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경건한 조상이 아메리카 땅에 감사의 씨를 뿌린 그 신앙을 만대에 계승하기 위하여 이 날을 국경일로 정한다.
굉장히 의미 있는 이야기죠. 우리의 경건한 조상들이 이 땅에서 감사의 씨를 뿌렸던 그 신앙을 우리 자손들에게도 계승키 위하여서 이 날을 국경일로 정하였다. 그러니까 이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형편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것을 찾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그 신앙인들의 선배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을 본받자라고 하는 게 우리가 맞이하는 이 추수감사절의 본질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냥 이 말씀처럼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참된 신앙인이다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 있던지 간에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으로 되어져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신앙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비록 지금은 눈물 나는 상황일 수밖에 없고 내 마음을 찢을 수밖에 없는 고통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찾고자 몸부림치는 게 신앙의 출발이고 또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어떤 사람이 상황과 형편을 떠나서 범사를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으로 되어져 갈 수 있느냐? 그러니까 참된 신앙인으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설 수 있느냐? 그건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그러니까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예수님이 한 소년으로부터 물고기 두 마리하고 보리떡 다섯 개를 받게 되어지는데 그것들을 들고서 하늘을 우러러 보십니다. 하나, 우리 주님이 왜 하늘을 우러러 보셨을까요? 아우, 이것 가지고 대체 뭘 하라고 하면서 망연자실하면서 어이없어가지고 하늘을 바라보고 계셨을까요? 그렇지 않지요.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요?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기도하셨을 것 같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아이의 손길을 통해서 얻어진 이 보잘것없는 것들이지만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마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을 거라 생각돼요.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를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미리 내다보면서 축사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축사하셨다라고 하는 건 헬라어 뜻으로 감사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감사했다. 그 우리들이 좋아하는 찬양 가운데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뭐 해요? 감사하세요. 그러니까 이 찬양처럼 비록 물고기 둘하고 다섯 개 떡덩어리에 불과한 그것을 내가 지금 쥐고 있는데 이런 고난의 상황이지만 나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이걸 가지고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뻥튀기 해주실 것이다 하면서 그날에 받을 복을 미리 내다보면서 감사하는 겁니다. 그러할 때에 믿음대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적이 나에게도 역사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이 손안의 작은 것을 바라보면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크신 하나님을 내다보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감사는 내 손에 이미 쥐어져 있는 이 대박을 가지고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쪽박을 들고 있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이런 고백을 했던 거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진정한 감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해요. 반드시 임합니다. 예수님은 별 볼 일 없는 그 물고기 두 개하고 다섯 개 떡덩어리를 손에 쥔 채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심으로써 어떤 기적이 일어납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할 것을 믿음으로 내다보고 있는 사람에게 그 도우심이 임하는 법입니다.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에게 임할 것을 믿고 미리 내다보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이에요.
이 보통 기도는 뭐라고 말하냐면, 아, 기도는 하늘 창고를 여는 열쇠다, 이런 표현을 우리는 흔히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고 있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기도를 가지고서 하늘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창고를 열어제끼는 열쇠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런데 기도를 가만히 보면 기도는 무엇으로 항상 시작하냐? 늘 감사로 시작을 해요. 언젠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형식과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에 다섯 개 손가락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도우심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오기 때문에 하나님을 먼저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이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기도의 가장 근본적인 어떤 패턴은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다음이 감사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그 기도도 가만히 보면 이 패턴을 따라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아끼셨던 사람 중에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근데 이 나사로가 병에 들어서 죽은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에 방문하셨을 때에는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져 가지고 무덤에 장사된 후였었어요. 나사로의 무덤 앞으로 가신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아, 저 무덤 문을 열어놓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는 오늘 이 본문에서처럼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기도를 하시는데 뭐라고 기도하시냐면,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선포를 하니까 그제서야 죽은 나사로가 살아서 나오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살아서 움직이는 나사로를 보면서 주님이 아버지여 내 말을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전히 어두운 그 무덤 속에 죽어있는 채로 있는 나사로의 모습이었었습니다. 그러나 감사를 시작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자 하나님께서 그 감사 기도대로 응답을 해주셨다는 것이죠. 바로 그렇습니다. 기도할 때에 감사로 시작하는 것은요, 감사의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비록 적은 것일지라도 크게 역사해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미리 내다보면서 감사하는 사람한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남은 것은 나의 선택이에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에게 이 조그만 응? 고작 물고기 둘하고 다섯 개 떡덩어리뿐이냐 하면서 불평하면서 그냥 땅바닥에 내팽개쳐 버릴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처럼 하늘을 향해 번쩍 들고서 하나님 크게 역사해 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이 적은 것으로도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삶의 태도를 선택하시겠어요? 집어 던지면서 이것밖에 안 되냐고 불평을 할 건지, 아니면 그것을 들고서 감사할 것인지. 이 선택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선택에 대한 결과는 절대로 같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 스펄전 목사님이 하신 여러 기도들 가운데에서 감사의 기도라고 하는 기도가 있어요. 그 감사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아마 다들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전등불을 주시고, 전등불을 주신 것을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생명의 빛을 주신다. 바로 그렇습니다. 작은 것일지라도 감사하고, 부족할지어도 감사하고, 약한 것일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내가 찾겠다라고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작은 것을 크게 하시고 부족한 걸 넘치게 하시고 약한 것을 강하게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내가 구원의 손길을 베풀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져요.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우리 모두는 물고기 둘과 다섯 개 떡덩어리를 놓고 야, 이거 진짜 불평할 거냐, 감사할 것이냐, 어, 이것이 문제로다 하면서 애매하게 할 것이 아니라 감사할 것을 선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 여러분의 감사의 고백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적은 것일지라도 그것으로 미리 내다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 작은 아, 그 씨앗을 통해서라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수확을 거두게 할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작은 것으로 감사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